239번 가보겠습니다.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, 2차식이 자, 요렇게 성립할 때 상수 a, b, c의 값을 오른쪽과 같이 조립제법을 두 번 이용해서 구하래. 자, 그러면 우리는 얘의 의미를 한번 알아야 되겠죠? 자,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조립제법을 쓰는데 자, 요렇게 세 개를 쓰고 들어가는데 자, 이 자리를 이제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이 x-1로 계속 나눈다라는 의미거든요, 얘가. 그래서 x-1로 나누는 건 자, 1을 적는 거죠. 그럼 1, 1 내려왔고 곱해서 1 올라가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. 자, 그럼 여기까지 보면은 자, 얘를 잠깐 px라고 할게요. 식이 기니까. 그럼 px는 x-1로 나누었을 때 자, 몫이 x 플러스 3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인 거야. 자, 근데 여기서 원하는 건 x-1의 제곱 x-1. 그럼 x-1이 더 필요하니까 결국 뭘 나누는 거냐면 몫을 또 나누는 거예요. 이게 중요해. 우리가 여기서 조립제법을 한 번 더 쓴다라는 건 몫을 나누는 거예요. 그럼 1, 1, 1, 4 이렇게 되면 얘가 x-1 하고서 우리가 이 자리를 계산하면은 x-1로 나누었을 때 몫이 1이고 나머지가 4다. 자, 해서 이렇게 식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 식은 x-1의 제곱 플러스 4 곱하기 x-1 마이너스 1이 돼서 a는 1, b는 4, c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근데 이거를 매번 이렇게 식 적으면서 할 수 없으니까 결과적으로 요 애들이 계수들을 의미한다라는 걸 우리가 여기서 알아낼 수가 있으니까 자, 아이고, 제일 아래부터 거꾸로 최고차항부터 2차, 1차 상수 이런 꼴로 우리가 얘네들만 빨리 구해주는 방법입니다. 자, 그래서 이걸 기억하고 있어야 될 거고 여기 있는 문제들도 마찬가지겠죠? 다 조립제법 한 다음에 아래부터 1, A, B, C 순으로 갈 거예요.